축융은 중국 신화의 삼황오제 중 불의 신인데요. 다른 이름으로 중려라고도 불린답니다. 공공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는데 이 공공이 신하 상류와 함께 반란을 일으키자 크게 싸워 물리친 이야기가 있습니다. 때는 하늘과 땅이 처음 갈라지고 신과 인간, 괴물과 용이 함께 어울려 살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무렵 남쪽 하늘을 붉게 밝히는 축융이라는 위대한 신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불의 신, 여름의 신, 남쪽 대지의 수호자라 불렀습니다. 그의 모습은 사람의 얼굴에 짐승의 몸을 하고 있었으며 언제나 두 마리 거대한 붉은 용을 타고 하늘과 땅을 누볐습니다. 축융이 지나가는 곳마다 불꽃이 피어올라 어둠을 몰아내고 대지에는 따스한 기운이 가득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는 신농씨의 손자이자 남쪽을 다스리는 가장 오래된 신 가운데 하나였다고 합니다. 여름이면 만물을 무르익게 하고 불의 힘으로 세상의 악한 기운을 태워버렸지요. 하지만 어느 날 세상에 큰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불의 신 공공이 하늘의 왕자를 찬탈하려 한다는 소식이 돌게 됩니다. 거대한 홍수와 폭풍이 온 세상을 뒤덮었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늘의 황제는 축융을 불러 물의 신을 잠재워 세상의 평화를 되찾아주길 바랬습니다. 축융은 두 마리 붉은 용을 타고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손끝에서 불꽃이 일렁이고 남쪽 하늘은 금세 붉게 물들었지요. 그리하여 불의 신 축융과 물의 신 공공은 치열하게 맞섰고 마침내 축융은 불의 힘으로 공공을 꺾어 세상을 구했습니다. 그날 이후 남쪽 땅은 축융의 보호 아래 풍요와 따스함을 얻게 되었으며 그의 후손들은 여덟 성씨로 번성했습니다. 특히 미씨는 강대한 초나라의 왕족이 되어 축융을 조상신으로 모셨습니다. 사람들은 여름이 올 때마다 축융을 기리며 그의 용맹함과 따스함을 노래했습니다. 남쪽 대지의 불씨 속에는 축융이 남긴 생명과 희망이 살아 숨쉬고 있다고 합니다.